반갑습니다.
예,
예, 예. 지금 저희 한의원에 파킨슨병으로 와서 치료 받으신 지가 육 개월 정도 되셨네요.
예, 그렇죠.
예. 그 처음에 오셨을 때, 어, 몸이 이렇게 좀 약간 구부정하고, 어, 왼쪽 다리가 이렇게 힘이 없어서 좀 이렇게 빨리 걸음이 안 걸어지고, 어, 침도 이렇게 좀 흐르시고, 특히 이제 그 제가 봤을 때는 몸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막 돌처럼 단단해 가지고, 어, 굉장히 처음에 막 많이 놀랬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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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오늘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이렇게 만져보니까 몸이 굉장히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많이 변했더라고요. 그 육 개월 정도 이제 열심히 치료도 하시고 약도 잘 드시고, 뭐 실장님이 굉장히 운동을 <laughs> 굉장히 막 이렇게 하드로 <laughs> 많이 이렇게 시키셨는데, 육 개월 전하고 지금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많이 좀 좋아, 좀 좋아지신 것 같아요?
예. 첫째, 음, 뭐더라, 좀 활동하기 편하고요.
활동하기가 편해졌고, 예,
예. 그 다음에, 나도 이제 좀 더 노력하면 학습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고,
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열심히 운동도 하고 치료를 더 하면은 이제 파킨슨병을 이겨낼 수 있겠다, 그런 자신감이 많이 생기신 거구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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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어, 그, 어, 요새는 허리가 조금 더 예전보다 좀 더 펴졌어요. 예, 예, 예.
예, 맞습니다.
걸음 걷는 속도 같은 건 좀 어떠세요?
속도도 좀 빨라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뛰어질 정도 되니까, 예,
어, 그래요? 어, 속도도 좀 빨라지고, 이제 조금 뛸 수도 <laughs> 있겠다, 그런, 음, 예, 그 정도로 이제 걸음이 좀 많이 가벼워지고 좀 빨라지셨다는 얘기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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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예. 그래요. 이제 지금까지 하셨던 것처럼, 예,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, 어, 치료도 열심히 받으시고, 식이요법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잘 하시고, 앞으로 계속 잘 치료해 보시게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 감사합니다.
예, 예, 아주 고맙습니다.
예. <laughs>